네, 처음에 우쿨렐레를 참여할 때 많은 걱정을 했답니다. 과연 내가 우쿨렐레를 잘 할 수 있을까? 하지만 지도 선생님이 너무 수준 있게 또 차근차근 잘 가르쳐 준 덕분에 지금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게 나 자신이 너무나 기특하고 행복하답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복지관에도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음, 제가 나이가 이렇게 들고 나니까요, 뭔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관이 있다는 것에 저는 정말 감사하고요. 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우쿨렐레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과목입니다. 그래서 매주 올 때마다 그렇게 흥겹게 와서 이렇게 선생님하고 연주를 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요. 어, 더 젊어지는 기분이에요.
처음에는 동료들하고 많이 어색하고 그런 관계였는데요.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가지고 어, 간식도 나눠 먹고 우쿨렐레 같이 하고 해가지고 너무 행복하고요. 보고 싶고 그래요. 일주일 동안. 그리고 우쿨렐레 어, 실력도 이제 많이 늘어가지고 즐겁게 아주 행복하게 치고 있습니다.
안녕 안녕 내 사랑.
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. 나팔바지 망치를 누비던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. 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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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바라보고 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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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온종일을 춤가봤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.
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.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. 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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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바라보고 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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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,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.